덥지?
예지.
아, 사람 냄새 난다. 아까 거의 다.
아, 와인. 와인! 와인 따개 없지?
응. 내일 먹어, 내일.
안 돼!
안 가졌어?
불안해, 지금. 어떡해. 맥주 하나로 나눠 마시고 있어.
맛있는데 이게 2인분이라고? 1인분도 안 될 것 같은데. 야생에서 와인 따는 법.
야생에 와인은 왜 있지?
<laughs>
<laughs>
아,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?
아,
이거 안.
거 뭐야? 응, 맞아. 아까 걔 내가 봐놨어. 네, 힘내야 돼.
오, 들어간다.
어? <laughs> 돌가루가.
들어갔어.
<laughs> 돌가루가.
짝짝 눌러.
와! 빨리, 빨리. 이거 찍혔냐? 이거 찍혔어야 되는데.
어, 찍혔을 거야, 아마.
<laughs> 유튜버. 아니, 또 봐. 그래. 또 봐. 이제 정말 안 보여. 없다고 생각하고. <laughs> 아씨, 진짜 힘들었다.
짠. 힘들었다.
아,
야, <laughs> 저,
내려보자.
리로리로. 괜찮아.
맞아, 언니.
예, 맛있답니다.
저번에 캠핑에서 이거 먹고 반해가지고 이거 잘 팔지도 않아. 쿠팡에서 주문했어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, 지금.
캠핑이 난 너무 좋아.
나 진짜 지금 너무 좋아.
왜?
몰라. 큰 소리 나잖아.
왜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짐승 아니야? 이거 뭐야?
이게 뭔 소리야?
개인가 봐.
개가 이렇게 짖어? 아, 무서워.
발소리 나.
어, 무서워.
들개 아니야?
가까이 들리는데, 그러면?
아, 아닌가?
뭔 소리야?
아니야.
근데 짐승 소리야.
어, 저기서 들려.
그러니까 여기 바로 언덕이고. 근데 짐승 소리 맞지?
무서워.
뭐야?
아닌가?
약간 무슨 마이크에서 나는 소리 같지 않아?
아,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누가 마이크 쓰나 그랬는데 그 소리가 아닌데?
그치? 어.
아니면 여기 낭떨어지잖아.
응.
근데 개소리 같기도 해.
걔 아닌 것 같은데?
뭔가 고라니 이런 건가? 아, 고라니 소리 아니다 이거. 고라니는
고라니는 이렇게 안 해. 어.
응.
아 이 소리인데? 그러니까 약간 무슨 짐승 소리 같은데?
어, 짐승 맞아.
짐승 맞는 것 같아.
닦지마, 닦지마.
짐승 맞는 것 같아.
무서운데?
여기 너무 무서워.
신경 쓰여.
딴 건 다 좋아. 아, 여기 시설도 좋던데 매점에?
어. 아, 나는 개 소리는 안 무섭고. <laughs> 쟤는
아, 그러니까
응, 근데 진짜
존나
개소리는 그냥
개소리.
무서워.
짜증나는 건데 이건 좀 무서운데? 약간 개소리는 아니고
뭐,
한번 열어볼까?
아,
열어보자.
뭐지? 보여?
안 보여? <laughs>
뭔데, 쟤. 나 너무 무서운데, 지금? 우리가 끝이야, 그리고.
대구 팔공산 멧돼지 울음소리.
아, 절대 저렇게 안 짖어.
완전 똑같은데?
크게 해봐. 아, 맞네. 멧돼지네.
우리, 어떡해?
아, 근데 어차피 여기 못 올라와.
어,
아, 그래?
여기 엄청 절벽이잖아.
여기 그거 돼 있던데?
펜스도 쳐있던데? 오케이, 이김성. 하나, 둘, 셋.
후레쉬까지 터져?
우리가 다 나오긴 했을까?
60억 우주에서 널 만난 건 질록이야.